꼭 외국 같다 여기 진짜.
여기 외국이야.
아니 외국 외국 외국.
베트남이라고. 여기
외국 같잖아. 어 뒤에 보니까 더 외국 같다 야. <laughs> 어?
여기 외국.
저 금발도 있고 베트남 분 두 분 계시고.
어, 상훈이 말하는 건가?
상훈이는 안 나와.
여기가 와인캐슬.
그래서 와인캐슬이네.
와인캐슬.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일단 여기는 표를 끊고 들어가는 걸로 알거든? 네 잔 마셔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네 잔, 이건 두 잔, 네 잔.
오.
이건 그냥 구경.
코인은 구경! 두 잔씩만 마셔보자. 어?
오케이.
오케이? 여섯 명. 자, can I get a ticket for six?
오. 오, 옆집형 와인.
좀 잘 어울리지 않아?
네, 좀 잘 어울려요. 와인 많이 마시기로. <laughs>
Giống nhau.
스카이,
Yeah.
소연,
감사합니다.
and me. 가자. 이거 머리 안 들어가면 어떡해?
나처럼 써.
<laughs> 이렇게.
예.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그니까요. 가시죠.
Cái này là được rồi.
와, 엄청 예쁘다.
오.
누구? 우유?
아니야.
아. <laughs> 어, 저게 그런 건가 봐. 포도.
오.
맞지? 아니야?
아.
근데 꼭 인삼밭 같다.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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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
못 먹어. 이걸로 와인 만드는 거야. 로, 로방.
아, 아, 알아. 담배 đúng không?
어?
와인.
Quay 담배. Ủ, ủ.
담배? 어?
담배 là ủ rượu mà.
담배?
Ừ, phải không?
담배를 포도로 만들어?
Ừ.
담배 후툭?
아니야. <laughs> Lộn, lộn. Ờ, cái gì thông ngoài à, nhưng mà
술, 술. 와인, 와인.
<laughs> 오.
어, 여기 성이야, 성.
완전. 오.
đúng không?
아니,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갑옷?
하나, 둘, 셋, 찰칵.
옆집형이 더 크다.
내가 더 큰 거 같은데?
Ủa là chứ không?
어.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봐요.
아니, 옛날 진짜 성처럼 문 엄청 두꺼워.
그니까요.
어?
와, 시원해.
오, 엄청 시원해, 진짜. 콜크야, 콜크.
와, 아, 이거.
하나하나가 다.
Cái là gì vậy đó?
어, 대박.
Giống 담배 giống giống.
어. 어, 콜크.
우유가 담배를 좋아하네.
어, 시음이다, 시음.
와인이다.
그러면, 짠. 오, 어, 뭐 마실 뻔했네? <laughs> 이렇게 마실 뻔했네?
취하셨어요?
Sẽ giới thiệu cho mình ạ. 했어요.
에펠바.
Dạ và bây giờ không để quý khách chúng ta chờ đợi lâu nữa, xin mời quý khách thưởng thức hết ly rượu vang. Sau đó mình đặt ly lên bàn phía trên này và rồi mình tham quan tầng hầm ạ.
시원하게 마시래?
시원하게 마시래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빨리 가야 된다고.
짠짠.
짠, 짠.
어, 여기 근데 좀 무서워. 맞지? 무서워, 여기가. 나 와인 이런 cellar 처음 와봐.
Sáu giống nho chín bao gồm ba giống nho trắng là Chardonnay, Sauvignon Blanc, Moscato Cabernet và ba giống nho đỏ gồm Merlot, Syrah và Cabernet Sauvignon.
태어나서. 응?
Dạ bên tay trái của mình là dòng vang.
이게 와인이 오육육 적혀 있잖아.
어, 어.
네.
이게 숫자가 가면 갈수록 그게 좋은 거래. 고급진 와인이래.
아,
계속 육육이던데?
근데 아니 아까 맨 처음에 오오였어. 근데 가면 갈수록 육육하고 뭐 구구짜리도 있고 막 그래.
아,
제가 육육이거든요.
아, 뭐가?
Dạ để bảo quản rượu vang được tốt nhất đó là mình nên để rượu vang ở nhiệt độ từ mười hai chấm năm đến mười sáu độ là chuẩn ngang hoặc là
아, 내가 오야. 허리가. <laughs>
이게 육육이라는 거구나.
để để cho nước nó tiếp xúc được với cái
네, 이거 이 숫자.
음.
lớp bòn trên này, làm oxy hóa men của rượu, rượu của mình sẽ bị hư.
아, 이게 보관할 때는 십이 도에서 십육 도가 제일 가장 적당하고 보관할 때는 이렇게 평면으로 눕혀놓거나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기울여서 이게 앞으로 오게.
살짝 기울여서요?
알지, 알지, 알지.
왜냐면 이게 세워놓으면은 그냥 그 짧게 보고 공기 들어가서 이게 마르고 맛없어진다는 거야. 음, 음.
음.
맞지, 맞지.
아, 이게 이거는 뭐야? 아직 뭐 유산균 그런 거 있잖아. 포도 그런 게 살아있어서 이렇게 밖에다가 막 실내나 실외나 이런 데 놓으면은 죽는다 이거야.
음.
그러니까는 제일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더 좋다 이거야.
음,
시원한 곳에.
음.
음.
야, 하늘이
야, 잘한다, 하늘이.
하늘언니 가이드.
오늘 어.
술도 못 마시면서
자, 여기까지
가이드.
잘한다.
스카이 가이드였습니다.
저 이거 봐요.
음, 가격 얘기하는 거.
이거 와인통.
오, 이런 게 오크통 아니야, 오크통.
와인 저장통. 그치. 여기다가 지금 와인을 생산하고 있나 봐요.
그치? 어, 이런 거 원래 이렇게 탁 이렇게 구멍 뚫려가지고 알지? 이 느낌 알아? 어. <laughs> 느낌 알아?
예.
어, 그 느낌 탁 뭐 마셔줘 봐야 되는데.
주전뱅이.
<laughs> 아니, 아니. 맞지, 맞지.
와인 품종 이름이에요.
다시 말해봐.
까베르네 쇼비뇽과
까불지 말고 쇼비로라고?
이건 쉬라. 이제 집에 가서 쉬라.
이게 내 집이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와인 안 빼먹을 것 같지 않아?
왜?
무섭잖아. 와서 하나씩.
아, 아니 이런 데 살면은 해줄 사람은 있겠지.
아, 아, 와인 좀 갖고. 상훈아!
그치, 상원이 같은.
네, 형님! 와인 어제 드셨는데, 형님.
좀 전에 들었는데, 어, 여기 위에 와인이 다 팔리면 여기가 가져올라서 판대.
Tức mình sẽ cảm nhận được vị chua nhiều hơn. Dạ dạ đúng rồi. Dạ mình sẽ thích hợp dùng với là
저 들었어요.
어, 안 들었구나.
những món thịt có gà,
<laughs>
어?
salad. Ngoài ra thì vang trắng có tính axit, có thể khử được.
어, 안 나. 하나도. 어. 차는 들어. 다 같이. 나를 숭배하라.
옆집, 옆집 왕이에요, 옆집 왕.
오빠 난 잔 대신 이거 괜찮?
너무 좋아한다.
시원해, 시원해.
시원 시원.
시원하구만.
여긴 다 뭐 상탄 건가 봐.
이게 칠십오만 원. 이 와인.
칠십오만 원이라고?
이 와인. 슈퍼 좋은 포도로 만든 거래.
이게?
어. 안 돼! 안 돼!
아니, 칠십오만 원?
어.
이렇게 파는구나.
음.
봐봐. 이렇게 숫자가 점점 가면 갈수록 가격이 높아지지.
아, 오, 육, 육, 칠, 칠, 팔, 팔.
팔십팔, 구십구까지 있네.
오, 나빠. 뭐,
나빠. 이 술은 나빠.
궁금하다, 막.
어?
네?
아이고 힘들어라.
좀 culture shock 받았어.
왜?
내가 생각하는 이런 와인, 이런 뭐라 그래, 와인 창고?
어.
이런 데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 밑에가.
어.
음. 더, 더. No, no.
Anh Dạ tại đây em có phục vụ thêm hạt điều.
죄송합니다. 건배.
오.
치알. 고급진다, 뭔가.
이래서 tasting으로 주는 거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왜?
그냥 조금 줘서.
아.
맛있다.
Hết nghẹt mũi luôn.
음.
오, 맛있다 이거.
그치?
오.
산뜻한데 되게?
이거 와인 tasting 할 때 이거 알죠?
잘해 들려. 이거 맛있어? 맛 없어?
취한 거 같아. <laughs> 이러다 취한 거 같아. 왜?
이거 맛 없어?
Trà sữa thì ngon hơn.
짜쏘가 더 맛있다니까.
삼만 동짜리? <laughs> 언니도.
Dạ.
음.
이건 칠칠이죠?
음.
음, 칠칠. 난 칠오.
Khói và gia vị.
<laughs>
Vị của dừa tươi nó như thế có khi là
좀 사진 감성 있는 사진 찍고 싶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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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가위바.
오. 어우, 예뻐라.
방금 되게 맑은 소리 났어.
내 마음같이?
별로.
맛있어? 우유?
giống nhau.
<laughs>
Quay quay.
좀 스모키하죠?
Quay quay.
뭐 아몬드 맛밖에 안 나는데 난.
미안하지만 이거 캐슈넛.
원래 이런 데 오면 사면 안 되거든.
왜요?
상술, 상술.
아.
그래도 맛있으니까 한 병 사가지고 가는데 뭐가 맛있냐고는 안 물어볼게. 왜냐하면
비싼 거 추천, 추천할까봐요?
어, 그 팔십만 원짜리 추천하면 Can I have one bottle? 아, can I have two bottle?
Lấy một chai. À.
예.
상훈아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야?
아, 이 정도는 뭐.
음.
아우 들어. <laughs> 아우 들어.
예.
오, 무슨 성문 열리듯이 열려.
그러니까.
오, 더워.
우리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laughs> 어? 바람? 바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헤이 헤이. <laughs> 누나, 이거 바로 까자.